자, 해봅시다. 자, 십이 번 문제인데 일단 쌤 그림에 이차함수 안 그렸는데요 라고 하지 말고 이차함수 진짜 쓰잘데기 없는 정보제. 그냥 그래프 위에 점이라고 주어진 거였다. 어. 헷갈리는 사람은 지가 다시 옆에다가 그림 새로 그리든가 이차함수 지우고. 이차함수 역할은 그거밖에 없다 지금 여기서. 어. 자, 이점좌표 미지수 두 개의 역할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전형적인 삼각함수 극한 문제인 건 너네가 알 거야. 알 건데 이제 삼각함수 극한을 풀 건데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게, 봐봐 너네. 어떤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차를 만약에 궁금해한다? 그러면 내가 뭐랬노? 빨리 의심해야 된다 했지? 이게 S고 이게 T래. S 빼기 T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넓이에서 이거 넓이 뺀 걸 직접 구해라 했지. 했지? 그런 거 센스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 볼게. S분의 T 이런 거 물어봤다고? 자, 비율이지, 비율. 비율. 예를 들어볼까? 만약에 여기가 S고 여기가 T래. 이렇게. 근데 S분의 T 물어봤대. 이거 와서 유율을 적네 이거. 내가 삼 점 틀린, 틀려서 내 마음이 진짜 찢어진다. 눈물이 난다. 씨. 그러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고 여기가 사 센티미터래. 높이가 똑같다 이가 두 삼각형이. 그러면 밑변 비율로 통째로 구해도 된다고 얘 값을. 알겠니? 의심해라고, 의심. 아니, 얘만 있으면 그래도 의심해야지. 근데 아이, 티티, 에스티 따로 구해야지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고 그런 문제도 많아. 근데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면 좀 의심해라는 거지, 강력하게. 알겠지? 물론 에스티, 티티 당연히 각각 구해서 풀면 답 나오겠지. 오래 걸릴 수 있다고 내 말은. 자, 그래서 도입부에서 우리가 삼각함수 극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잖아. 이런 걸 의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하느냐? 자, 어차피 이렇게 자를 거고 여기 수직인 거 당연히 알겠지? 어, 문제에서 말 안 해줘도 구조적으로 그렇잖아. 원의 중심이고 접선 접선인데 끄면 당연히 이거 합동이고 그렇잖아. 그리고 이거 당연히 구십 도인 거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 절반만 가지고 놀 거다. 에스티 넓이도 티티 넓이도 이거 절반만 가지고 놀 거야. 됐지? 자, 복잡한 거 집어치우고 어, 다시 그릴게 내가. 확대시켜서.
자, 여기가 B, 여기가 원점, 여기가 점 P. 자, 여기 수직이거든요. 자, 수선의 발 내리겠습니다. 자, 이 점 H라고 할 겁니다. 이렇게. 자, 구조 파악됐지? 영 점 잡, 잡았지, 지금? 이렇게. 자, 그 다음 봅시다. 욤마 길이 이 센티미터거든요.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오피 길이는 구해야지, 우리가. 그래, 구해야지. 자, 오피 길이 구하자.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겠지? T제곱 플러스. 자, 이거 제곱한 거 바로 전개할게. 티 사승 마이너스 팔 티 제곱 플러스 십육. 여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에다가 티 사승 마이너스 칠 티 제곱 플러스 십육 됐지까지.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 뜩 적지 말고 제발 좀 부탁이라니까. 복잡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치환시켜서 적으라고 그냥. 너네들은 내가 고삼들 이런 거 하나하나 얘기를 해주는 게 뭐냐면 초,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애들 있다 이가. 숫자 적을 때 어떻게 실수 많이 하거든. 영 적을 때 영을 막 이래 적어. 그럼 나중에 육이랑 영이랑 헷갈려. 막 그냥 지 맘대로 막. 이런 거 세세한 거 얘기 다 해줘야 되거든. 초등학생들은. 누가 <laughs> 얘기를 해줘야 돼 이런 거. 막 사 등급인 애들 혹시 적고 막 식 미어 터진다 막. 어. 자, K라 두고요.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내가 센스 있는 풀이를 할 건데, 너네 직지기에서는 그건 다 알고 있지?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소공식. 얘랑 얘랑 곱한 거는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 상식이다. 그 다음 직지기에서 공식 뭐 있노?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전체. 알아놔라 했지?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전체. 알아놔라 했대. 어. 뭐 이건 똑같은 식이고. 그 다음에 요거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이런 거는 알아놔라. 알겠지? 자, 필수라고 내가 얘기를 예전부터 했잖아. 자, 봐봐. 계획이 뭐냐면 이거는 어쨌든 S의 절반이고 이건 어쨌든 T의 절반이거든 지금. 근데 진짜 딱 이렇게 봤을 때 두 삼각형 높이 똑같지? 근데 두 삼각형의 넓이 비율 물어봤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를 높이로 잡는다면 이거 길이만 알면 게임 끝나는 거야 이거 어차피. 말라 넓이를 직접 다 구하고 앉아있노. 이해됐니? 자, 그래서 여기를 내가 네모라고 할게. 자, 이 제곱은 네모 곱하기 K. 즉 여기다 적을까? 사는 K 곱하기 네모 이렇게. 그러면 네모라는 애는 K분의 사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K 빼기 네모 됐어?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볼게. 오에이치 길이는 네모인데 K분의 사래.
그 다음에 에이치피 길이는 K에서 네모 빼야 된단다. 자, K에서 이거 빼야 된다. K 빼기 K분의 사라고. 자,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문제에서 S분의 T 알아내야 되거든. 지금 미리 구하려고. 그러면 얘의 밑변과 얘의 밑변의 비를 적어도 되는 거잖아. 다시 말해서 여기다가는 K분의 사 분의 그리고 K에다가 빼기 K분의 사 이렇게 적겠다고. 어차피 상관없다고. 비율이란 말이야. 넓이 비율. 그럼 밑변 비율로 하면 된다고. 높이가 똑같, 똑같기 때문에. 자, 분자 분모에 K 곱해. 그러면 사 되고, 자, K제곱 빼기 사 이렇게 나와. 됐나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이거를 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T에 관한 식으로 변환시키면 되잖아. 즉 사분의, 자, K제곱 적을까? K 여기 있지. 제곱 적으면 티 사승 빼기 칠 티제곱 플러스 십육 얘랑 계산. 그래서 플러스 십이제. 그러면 삼, 사, 십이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지? 그러면 사분의 t제곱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해 사 그리고 t제곱 빼기 삼 요렇게 나옵니다. 됐나 여기까지? 자, 지금 여기서 구한 요마가 뭐냐 하고 얘가 이거라고. 됐어? 이제 계산만 하면 된다. 얘가. 계산하자. 자, limit t가 이로 갈 때 t 빼기 이분의 이거 적으면 된다 얘가. 그러면 적을까? 사분의 일 있고, 자, 적을게. t제곱 빼기 사, t제곱 빼기 삼 요렇게 되고, 됐지? 여기까지. 자, 요거 하나 약분시키자. 요렇게. 그럼 여긴 t 플러스 이, t자리에 이 넣어 사, 사 얘랑 약분해. 여기는 이 넣어 일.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일 더하기. 됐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계산 좀 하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아, 이거 무한대 와 일로 t제곱 빼기 이 있고 분의 요거. 그러면 사분의는 있고, 자, 그 다음에 분자 적을게. t제곱 빼기 사, t제곱 빼기 삼. 됐니? 자, 사 차분의 사 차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최고차항계수 비교해야 되겠지? 사분의 일이가 됐지? 자, 그래서 사분의 일. 정답은 사분의 오가 되겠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 답 이 번입니다. 센스 있게 풀자. 요런 얘기입니다. 알겠지?